지금 아픈 건 아니야.
어떡해.
가만히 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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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기다려, 아빠 보고. 어떻게 넣는지 볼게요.
안 빠져.
아니야, 아니야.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 아빠가 해줄게. 가만히 있어.
주연이 이제 발레도 못 가고 큰일 났네 이제.
자, 기다려. 기다려봐요. 가만히 있어. 요쪽서부터 빼고. 됐다. 기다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우와 우와 우와. 가만있어. 침착해야 돼.
가만히 있어야 돼요, 주연아.
침착하게.
자, 자, 잠깐만.
걸리더라고. 머리에서 걸려.
알아, 알아. 안 아프게 해줄게, 안 아프게 해줄게.
울면 안 돼, 준이야. 울지 말고 침착해야 돼.
이게, 아, 이거 부시면 안 되잖아.
119 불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잠깐만, 잠깐만. 이게 하시는 방법이 머리를 써야 돼. 가만 있어봐요.
일단 해봐. 올려봐. 안 돼?
아, 여기서 살짝 걸려.
해봐. 그럼 한번 그냥 해봐. 좀 아파도.
아파? 잠깐만, 귀만 나오면 돼, 귀만.
그래, 귀만 접어. 귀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가만히 있어.
귀만 접어.
아니야, 아니야. 가만히 있어봐, 주연아. 아파요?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올라왔다. 올라왔어. 괜찮아, 이제.
어떡해. 귀 나왔어?
귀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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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다시 빼.
아프면 아프다 그래. 잠깐만, 귀 좀 나오고, 귀 좀.
어떡해. 귀, 그렇지. 귀만 나오면 돼.
알았어, 내릴게, 내릴게, 내릴게. 안 아프면 안 되니까.
어떡해.
잠깐만, 이게 머리, 자기 여기 잡아봐봐.